동열이가 시간 줄일 수 있어.
아, 아니야, 속바지 입지 마. 바람 불어서.
가림이 뛰어다니고 막 손 이렇게 올리고 하면은 그거 안 돼.
왜?
동주 속바지 없어?
속바지는.
가- 앞에 다이소 빨 후딱 갔다 올까? 어,
아니, 거기 촬영지를 몇 시까지 도착해야 돼?
열 시요.
네?
늦었어.
가림아, 화장 아까워가지고 바다 못 들어가겠다.
아, 안 들어.
근데 오늘 바다, 바다 <laughs> 들어갈 거예요?
<laughs>
가림아, 진짜 예술은 파괴에 있대. 그 상태로 들어가는 게 진짜 예술의 완성이야.
아니, 나 이거 부케 보고 깜짝 놀랐어.
언니 어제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안 만들어주고 다 잤는데 태호박 만들어줬어.
동주야, 그 부- 부케 잘 만들었지?
아니, 나 그냥 꽃인 줄 알았어.
대박이죠?
갔다 와.
내가 이러고 갈.
내가 갈게.
뛰어.
나는 그 속바지 여기까지 너무 길면
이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저희 예전에 제주도 살 때 여기 지나가다가 이뻐가지고 네, 한 달, 한 달 살았었어요.
네. 제주도에 살았었어요? 뭐 반지도 꼈나요? 반지 있나요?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렸어요?
미쳤어요.
결혼 반지를?
일주일 만에.
커플링을 결혼 반지를?
결혼 만에.
신부님 신랑님한테 반지 자랑 해볼까요? 넌 없지 라니까? 오빠 나 결혼한다? 근데 상대는 커플링이 없대.
야, 날씨 죽인다 진짜. 아, 이렇게? 오.
네, 신랑님, 저는 신랑님도 찍을 거거든요. 근데 신랑님 자세가
<laughs> 어, 찍고 있는.
거의 저기.
오, 좋은데.
어, 좋아 좋아.
오.
하나, 둘, 셋. 어, 거의 손흥민이야 거의. 머리가. 신부님 너무 지금 겁에 질렸다. 그렇죠. 어, 좋아 좋아.
가림아, 더 활짝 웃어.
하나, 둘, 셋, 안경. 그렇죠. 잠깐만 있어요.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우와.
와, 위에서 찍으신 거구나. <laughs>
오빠 가리면 가리면 어떡해.
신랑님은 살짝만 나올 거고요. 신부님이 약간 밟고.
오빠 나오지 말라고.
오빠!
라고. 오빠.
오빠 주인공 아니야. 하나, 둘, 셋. 얘들아, 우리 놀러와. 열심히 와. 셋, 얘들아, 축의금 얼마 낼 거야? 가보자고, 출발. 그렇죠. 룰룰루. 좋아, 좋아.
팔 벌려. 그래 그래.
들어줘.
들어. 발 들어.
시...
한 발 들어. 한 발만 들어.
뛰어가보자고, 출발. 뛰어가자. 서로 바라보면서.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거기서 멈춰서 안아줘. 쏘! 내려놓고 신나게 뛰어와요. 가보자고, 서로 바라보면서. 그렇죠.
근데 내려가요. 신랑님 내려가면서. 그렇죠. 신부님 저한테 자랑. 나 시집 간다. 부럽지? 너넨 못 가지?
부럽지?
부럽지?
가림이 아고 이쁘다.
돌잔치 아니에요? 돌잔치.
어, 꽃 뜨니까 너무 이쁘네.
어, 귀여워.
야, 꽃을 빡 줘봐.
어.
아니, 해가 안 떨어지니까 시간이 몇인지 가늠이 안 가.
지나다니면서 어, 많이 예쁘다. 근데 신랑님 너무 넉넉해 보는 느낌.
오빠 입 내밀지 마.
너무 넉넉히 바라보면 안 돼요?
신인.
웃으면서 바라보기.
오빠 턱 당겨.
차 온다, 조심. 어, 차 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차 오나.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여기 잠깐 봐봐. 사진 찍으러 간다.
여기 집 좋다, 뒤에.
볼까요? 오빠 따라와. 따라와. 그렇죠. 서로 바라보고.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네, 너무 잘했어. 한 번만 다시.
감귤나무 같네.
가...
버스 정류장에서 내 이상형을 만났다 생각하고. 아, 너무 귀여워요. 가보자고. 좋아. 서로 아이 컨택도 하면 더 좋고. 어, 귀여워. 아, 잠깐만. 아주 예뻐요.
없지.
슬쩍 신랑님 어깨에 툭 기댈 수 있어요? 음, 네. 음, 정수리 네. 좋다. 뭔가 되게 그 저뭐 그해 우리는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 강동주 열정 대단해. 멋있어.
두 분 같이
아, 공기 좋다.
신랑님. 그렇죠. 오.
목 더 빼, 가리마.
한 번만 더. 그렇죠. 하나, 둘, 셋, 던지고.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오, 귀여워. 뺏어봐, 뺏어봐. 잡아야지. 못 잡겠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진짜 너 같다, 태호야.
이제 얼굴 들이밀어. 오케이.
나 뒤질 것 같아. 아, 나 빨리 바다 뛰어들어가고 싶다. 아, 야, 가, 가니마는 바다 들어, 바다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물 드세요. 아까워.
<laughs> 메이크업 아깝지?
어, 이십만 원짜리인데.
아, 왜?
해가 떨어지고 나서 해야 살 안 타고.
아.
저 카메라 좀.
뭘 드릴까요? 이거요?
네.
서로 바라보고 뛰어가! 무단횡단! 서로 바라보고 가보자고! 서로 바라보면서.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끝.
여기.
우와. 오빠 진짜 예뻐.
그래?
또 왔다. 음, 맛있다. 과자 같지? 응. 맞아. 아유, 가림아 잘 먹었어.
아, 아닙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우리 아가씨 어디 있을 거예요? 좋은 자리 차지하고 있으세요. 우리 가서 쉴 테니까. 되게 아쉽. 우와, 여기 윤슬 보소.
오, 이게 숲터널이래 여기가.
자유로운 기분, 홀가분한 기분, 오래된 혹을 잘라낸 듯한 기분, 하지만 혹은 오래된 내 몸이었고 혹을 잘라내자 금을 감을 잃었어.
언니 여기 안 와봤어요?
뭐, 나 처음 들어봤어.
아, 언니 기절한다.
<laughs> 가림아 그만 기절해.
에, 저 멀미 멀미 있어 그래요.
<laughs> 너 <laughs> 이 머리 사라지는 거야?
아까워서.
아까워.
아까워요?
웨이브 졸라 잘 됐는데. 와, 진짜 이쁘게 말렸다.
아, 진짜로요? 아, 상가림이었어?
내 상이야? 아, 이거 이따가 다시 올라와야 되는 곳이잖아. 아, 내 말 듣고 있어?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어우, 아, 너무 아파. 어. 아, 너무 아파. <laughs> 졸라 아프.
다르다니까, 온도가. 어, 가네. 뭐해? <laughs> 다 놀았어? 야, 근데 여기 서 있어봐. 확실히 달라.
동자 태워 못 이겨. <laughs> 아, 안 돼? 보는 거야, 어딨어?
잠깐 잠깐 이거 책임 소재 어떻게 할 거야?
아, 씨발.
백, 백대빵. 백대빵. 백대빵으로 하자. 나도 책임 안 질래. <laughs> 어?
어 잠깐만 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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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잖아.
이야, 역시 이동열.
여기잖아.
이야.
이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됩니다.
오. 오, 여기야, 우리 집? 오, 좋은데? 오.
편백나무 방이 있고 방 하나 더 있고.
헉, 어머. 와, 대박이다.
잠 너무 잘 오겠다.
어, 어.
화장실 샤워실 따로. 샤워실 되게 넓어.
오.
세면대 여기 있고.
오, 오.
자, 씻을 준비 완료된 사람
저요.
일단 손 드세요. 씻을 바로 지금 씻을 수 있다.
저요. 저요.
하리마, 하리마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나 씻어야지. 아! 오호.
내가 이 층 있다 했잖아.
오, 여기 에어컨도 있네.
어, 내가 이 층 있다 했잖아.
우와.
방에 코드 꽂았어?
신경 쓰였구만.
응.
괜찮은데?
응, 이제 퐁퐁하기가 지워진다.
어, 가림이. 오전, 오전 가림이 어디 갔지?
야, 여기 빔도 있네.
오빠 오전 가림이 보고 싶다.
그거 이제 못 봐요.
도전가는
이십만 원 줘야 돼.
<laughs> 이십만 원 줘야 돼?
나 이거 코드를
어, 내가 그거 힘 뺐어.
<laughs>
너무 추워서.
좋구만.
승주야, 뭐가 샴푸야?
한 번 혹은 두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오케이. 아, 까차.
가자.
그래, 내가 이거 분명 이 층을.
여기 거의 다시 여덟 시, 아홉 시 문 닫거든?
아니 동주가 운전한다니까 뭔 소리야.
나 운전해.
아 그래? 아 동주 술 안 먹겠네 그럼.
어. 어.
아 근데 또 먹고 싶네.
아,
역시 인간은.
약속 지켜야지.
다리만 씻으면 바로 가는 걸로.
어디로 간다고?
공세미 솥뚜껑. 아 혼자 다리 많이 쓰지 마.
근데
아니 나만 안 먹으면 돼.
우리 약속하자. 조절하면서 먹기. 너무 빨리 취하지 말자.
그래. 알았어. 난 그럼 돌아와서 딱새우랑 한잔 할게.
그러면 취할 것 같은 취하는 것 같으면은
하는 거 같으면 냅둬야지 뭐.
먹고
취하는 것 같으면 그냥 말리지 마.
아니 좀 취하는 거 한다니까.
취하면 행복한가 보다.
원래 그냥 바지
안녕하세요. 구석에 앉자. 구석에.
일단 중요한 거는 오늘 우리가 돈을 하나도 안 썼어.
어, 이게 뭐든. 맞아.
그래서 이십만 원 쓸 수 있어요.
맞네. 아, <laughs> 물속에만 있어가지고.
근데 오늘 좀 장, 장 보러 가긴 해야 돼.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짠.
진짜 맛있다.
아,
우와. 음.
코리아.
못 찾아?
오, 아직도 차고. 음. 조금 취했구만.
거기에 그거 있어. 백화처럼 크게 있을 텐데. 오, 느낌 좋은데?
근데 보려면 다 꺼야 돼.
졸려 어떡하냐?
모래 틀고 먹자.
난 말아봐. 야, 너 졸려? 아, 진짜 실망스럽다. 가림아. 안 되겠다. 한 잔 마셔야겠어.
졸린데 문 짜파게티야 하가림.
맞아.
어제 라면도 먹고 잤는데.
어? 조준 실패. 응.
여기 약간 리모델, 리모델링하면 괜찮을 것 같아.
Not bad.
달리는데 갑자기 어떤 강아지가 얼굴 지우면서 막 다, 나 달려오는 거야. 불 안 치고. 근데 알고 보면 묶여있던 강아지였어. 근데 사냥개야. 저 노원 지키는 강아지.
와, 이거 딱 오백 밀리리터네. 내일 숙소 옮기고 싶다.
왜?
왜?
좋은데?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창문이 없어요.
음,
창문 여기 있잖아.
조금 답답하다고?
통, 전 통창을 원해요. 언니는 집을 볼 때 제일 많이 먼저 보는 게 뭐예요? 가격? 아, 진짜.
난 햇빛.
나도.
볕이 잘 들어와야 돼.
나는 창문이 무조건 있어야 돼. 햇빛이 잘 들어와야 돼.
음. 가격을 세팅해놓고 거기서 자취.
그리고
그리고
방 크기 문제.
와, 죽이지.
난 벌레만 없으면 된다.
맛있지.
야,
기네스 진짜 맛있다 이거. <laughs> 나 이마트 가면 맨날 기네스 쓸어와.
근데 벌레는 나중에 잡으면 되잖아.
이게 사장님 뭐, 뭐 만드는데?
내가 다 참는데 벌레는 못 참아.
부드럽지. 야, 너 졸려?
안 졸려? 여기 안 졸린 사람 있어?
나 안 졸려.
아, 난 졸려.
이 티비에 샤워해서.
음.
나 하나도 안 졸린데.
너는 이제 집에 오니까 굉장히 쫙 풀리지.
메로나 냄새.
우와!
메로나.
오늘 짜파게티 먹, 먹을 거야?
있으면. 가위바위보에서 때리자 할까?
응.
안 먹고 싶어. 너 먹고 싶은 거 같은데? 안 먹고 싶어. 나도.
나 혼자 먹어야겠다.
내 것도.
내 것도.
단무지도 오빠.
절대 안 돼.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 우리.
아, 진짜 가위바위보 하자.
양심 있어?
진짜.
양심 있어.
일로 와. 안 내면 진 거. 근데 뭐 낼 거예요, 다들?
나 하나 좀 우리 하나 빼주면 안 돼?
어?
뭐 낼 거예요?
닥쳐. 안 내면 진 거.
나 빼주면 안 돼?
안 돼.
오늘 빼달래.
왜?
난 동열 오빠가 제발 걸렸으면 좋겠어.
나도.
안 먹어도 가위바위보 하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친거 가위가위보.
화.
좆될 뻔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젓가락을 쥐고 있으면은 가위랑 주먹밖에 못 내는 거 알면서 내가 왜.
그래 여보.
언니 한잔 하고 가요.
그래.
짝대고 한잔 하고.
어, 기타도 있네?
그러게.
어, 달짝지근하고 맛있네?
오늘 아까 전에 좀 덜 먹어가지고 그런가 보네.
뭐가?
더 맛있게 느껴져.
근데 오빠 왜 서 있어?
더워서.
응? 이제 지긋지긋해.
네.
<laughs> 덥다는 말 좀 그만.
그거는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
왜 이렇게 더워해?
그건 상관없어.
이, 이것 때문에 파워폰까지 했네.
파워품이랑 똑같아.
그래서 사장님이 미리 에어컨을 켜놨나 보다.
틀어놓은 거 같아.
난 지금 에어컨을 켠 줄도 몰랐어.
켜놓으면은 잘 때쯤, 잘 때쯤 시원할걸? 고깃집에서 많이 먹은 거 아니었어? 더 먹을 수 있었어?
똑같아요. 뭐 의미가 없어.
좀 이따 먹으려고 안 먹었지.